북한에서 보낸 괴 비행체가 NLL을 침범했다고 합니다. 지난 3월 말에 벌어진 일입니다. 자, 지난 3월 말 서해 NLL 북쪽 상공에서 백령도의 해병 6여단 방공 레이더가 괴 비행체를 포착했다고 합니다. 괴 비행체가 NLL을 넘어오자 공군의 KA-1 공격기가 출동을 해서 요격시켰다고 합니다. 격추시킨 거죠. 괴 비행체가 추락을 했는데요. 해군 고속함이 즉각 출동을 해서 이 해상 위에서 수색을 좀 벌였지만 잔해는 아쉽게도 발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군 소식통은 풍선 모양의 끝에 어떤 물체가 매달린 기구 형태의 비행체였다. 탐지, 추적, 요격이 이루어졌다라고 밝혔고요. 우리 군 측에서는요, NLL가 가까운 위험 수역이고 괴 비행체의 크기가 작아 인양은 하지 못했다. 하지만 요격과 격추는 성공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보면 김영주 의원님, 드론은 아닌 것 같고 뭔가 기구 형태의 열기구 형태 같은 풍선에 뭔가 물체가 달려있는 비행체. 사실은 요 드론 형태의 어떤 그 비행체가 최근에 많이 나왔고 서울 한복판까지 휘젓고 가긴 했습니다만 전통적인 방법은 이 기구 형태의 무언가를 매달아서 침투시키거나 무언가를 보내는 뭐 삐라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이 굉장히 전통적인 형식이었잖아요.
네.
북한이 보냈던.
네. 그래서 NLL 인근의 남측의 어떤 그 군사 배치 사항들을 조금 더 정보를 캐내기 위한 또 혹은 교란시키기 위한 부분이고, 만약에 우리가 해병과 공군이 힘을 합쳐서 저렇게 격추시키지 않았다라면 나중에 성공적으로 뭐 활동을 펼치고 왔다고 또 대남 선전을 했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렇군요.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중동 전쟁이 있기 때문에 그쪽은 상당히 많은 어떤 말하자면 유전지대가 있습니다. 드론 외에도 적을 교란시킬 수 있는 다양한 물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새로운 그 군사 물자를 팔기 위한 showing일 수도 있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뭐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우리가 칭찬할 것은 바로 해병이 이렇게 인지를 하고 굉장히 작은 물체인데도 포착을 잘했고 정확하게 그 사격을 해서 우리 군이 아주 그 전방의 어떤 태세가 완벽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 보여줬다라는 의미에서 의미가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포착을 일단 잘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국정원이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에게 북한이 테러할 징후와 가능성과 위험도가 농후하다라며 재외공관 5곳에 경계 경보를 내렸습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들을 북한이 위해하려는 시도가 있다라는 첩보를 우리 국정원이 포착했습니다. 어제 대테러 주간 테러 대책 실무위에서 주 캄보디아 대사관, 라오스 대사관, 베트남 대사관, 블라디보스톡 총영사관, 선양 총영사관 이렇게 5곳에 우리 대사관과 영사관에게 이 테러 경보 단계를 관심에서 경계로 2단계 상향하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김영주 의원님, 북한이 중국, 동남아, 중동 등 세계 각지에서 우리 공관원이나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북한이 테러를 준비 중인 징후가 지금 포착된 걸로 보여요.
네. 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뭐 여론전이라도 할 수 있고요. 또 테러할 수 있다고 보는데 우선은 뭐 요녕성 선양 총영사관이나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총영사관은 북한이 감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네네.
중국 국토 안에 혹은 러시아 국토 안에 그런 테러를 한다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요. 다만 뭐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같은 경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그다음에 실제적으로 북한의 많은 어떤 공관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물론 러시아도 그렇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좀 더 면밀하게 우리가 예의주시할 필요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북한이 우리 공관원, 주로 우리 공관원과 공관원 가족 등을 대상으로 무언가 위협을 가하려는 일종의 테러를 기획하고 있다, 징후가 보인다라는 것을 다발적으로 이 첩보를 포착한 걸로 보입니다, 장관님.
네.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도 자세히 분석되고 있는데 코로나 종식 이후에 해외에 체류 중인 북한 공작원 내지는 무역일꾼 내지는 유학생 엘리트 등이 이른바 북한 체제의 회의를 느껴서 내가 지금 다시 평양으로 돌아가면 뭐가 되느냐, 내 삶은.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탈북하려는 시도들이 굉장히 속출하고 있어서 평양 내에서 이른바 자발적인 이탈 사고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외부 소행으로 김정은에게 보고하기 위해서 우리 공관원에 대한 일정 정도의 어떤 테러 내지는 보복, 이런 징후를 지금 포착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자위 차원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
그런데 아까 이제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이나 선양 뭐 이런 데는 그 러시아나 중국 영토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동남아 특히 베트남 같은 데는 지금 엄청나게 우리 그 뭐랄까 공관원이나 또 거기 나가서 일하시는 주재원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특히 호치민 같은 데는 이제 그러니까 국내 모든 기업의 그 주재원들이 다 상주하는 곳이라서 여기는 특별히 우리 그 외교부 쪽에서 뭐 이 두 단계 상향 조정을 했다는데 그거보다 더 강한 그런 이 보호나 그런 조치가 절실해 보입니다.
예. 예. 자, 96년도에는 블라디보스톡에 근무하던 우리 공무원이 북한에 의해 피살된 사고도 있었고요. 2011년에도 선양과 가까운 중국 단둥에서 탈북자를 돕던 우리 선교사가 의문사 한 게 있는데 북한 소행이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기도 했었습니다. 각별히 각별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외 공간에 테러 경보가 상향된 건 천안함 폭침 이후 14년 만에 매우 드문 일이기도 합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